이번 시간은 귀의 창문을 활짝 여는 시간입니다. 다음 말씀을 잘 듣고 질문에 답해보세요. 최대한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유대인과 사마리아인들은 서로 원수처럼 지내는 사이였어요. 특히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과 만나는 것조차 싫어했지요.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으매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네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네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네, 여러분, 유대를 떠나서 갈릴리로 가기 위해서는 어디로 가야 했나요?
네. 예수님은 누구에게 물을 달라고 하셨나요? 사마리아 여자는 예수님께 뭐라고 했나요?
마실 물 좀 달라.
당신은 유대인이면서 어찌 사마리아 여자인 제게 물을 달라 하십니까? 유대인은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않지 않습니까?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너에게 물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지 안다면 오히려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며 그는 너에게 생수를 주었으리라.
당신은 물기를 그릇도 없으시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으시겠습니까? 당신이 우리 조상 야곱보다 더 큰 분입니까? 그는 이 우물을 주었고 또 자신과 아들들과 가축을 다 먹였나이다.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누구나 다시 목마르겠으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 안에서 솟아나는 샘물이 되어 그를 영생으로 이끌이라.
부디 제게도 그런 물을 주시어 목마르지도 않고 여기 물길러 올 일도 없게 해주옵소서.
가서 너의 남편을 불러오너라.
전 남편이 없습니다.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는 다섯 남편이 있었고 지금 있는 이도 원래 네 남편이 아니니 그 말이 맞도다.
주여, 제가 보니 선지자이십니다.
네, 여러분, 사마리아 여자는 물을 달라 하시는 예수님을 어떤 사람으로 생각했을까요? 네, 사마리아 여자는 왜 예수님에게 당신이 야곱보다 크냐 이렇게 물어봤을까요? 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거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필이면 사마리아 땅에 가셨고 그 사마리아 땅에 가셔서 여인을 만났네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길르고 있을 때 그 여인에게 어떤 마음으로 다가가셨고 어떤 마음으로 이야기하셨을까요?
네, 그렇군요. 여러분, 그렇다면 한번 우리 생각해 봐요. 예수님께서 나를 보실 때는 어떤 안타까운 마음으로 나를 보고 계실까요? 네, 여러분 오늘 은혜 많이 받으셨죠? 마음속에서 여러 가지 생각들, 마음들이 울컥울컥 올라왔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전체적인 내용과 여러분의 마음을 생각해 보면서 제목을 한번 지어보시고 또 한 가지 공동기도문을 한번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해 보도록 할게요.